태안여행 다녀오겠습니다. 뿅!
오늘은 존나 찌고 내일부터 존나 빼면 돼.
아니, 오늘은 적당히 먹어 그냥.
오늘 드라이기 일단 여기 놓고. 우와, 대박이지? 얘들아, 컵도 다 닦는다.
잘 먹겠습니다. 와. 뿌샹뿌샹. 아, 날씨 너무 괜찮은데. 날씨 요정 믿는다. 진짜 개무거워. 아, 버스를 타러 가는 중인데 진짜 너무 더워요. 이거 요즘 여름 필수템.
거의 어, 여기 승모근이 내려갈 것 같아요. 아, 진짜 무거워. 이쪽도 내려야겠다.
사정아.
너무 힘들어 진짜.
내가 가져왔어.
우리는 커플.
나도 한 입. 나 여기 줘. <laughs> 센스쟁이네, 멀미약 챙겨오고.
근데 여기 진짜 양아치다.
여행 갈 거예요.
야, 나 이거 멀, 이거 멀미약 들고.
재밌게 놀자, 알겠지? 아니 무슨 얘, 얘만한 가방 가져.
그게 내가, 야, 내가 아까 말했지. 이 조그마한 애가.
아니 가방이 뭐 이렇게 커?
조그마한 애가 이거.
그죠? 파워에이드, 파워에이드.
Thank you.
구운 달걀. 제발. 제발.
조금 의식했다, 그치?
진짜 찍으면 출동하도록 하자.
아, 피곤하다, 야.
마스크를 쓰고.
그래서 카페에 뭔 얘기?
얘들아, 얘들아, 내 말 들어봐, 내 말 들어봐. 얘들아, 들어봐. 듣고 있지?
해수욕장 카페를 가기는 무리야. 대신에 우리가 거기 터미널에서 내리면 그 주변에 무슨 고등, 태안 고등학교랑 태안 중학교가 있거든? 거기 주변 카페를 찾아봤어, 내가. 그랬더니 카페가 있더라고.
꿀팁이야, 얘들아. 그 주변 맛집을 찾아봐야 돼. 꿀팁입니다. <laughs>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
나는 아이스 바닐라.
이게 시그니처래. 크림 올라간.
여기 와, 와, 완전 시원했어. 그렇게 안 시원해.
음!
야, 진짜 맛있어.
내가, 내가 너 잘 먹는지 지금 시간 말지. 뭔 다, 나 운동했다.
나 근데 완전 식사 그게 잘 됐어.
필. 뭐가?
너, 너 진짜 살 많이 빠졌다.
음.
몇 킬로야 지금?
착하네. 근데 이걸 그냥 운동을 안 해버리고 일주일 동안 그냥 저녁에 안 먹는 거 없어. 그냥 운동을 다시 시작하려고. 만 하면 엄청 싸고 스쿼시 뻥치는 걸까 봐. <laughs>
와우.
내가 맨날 식당 알바한다고 올렸잖아.
근데 내가 나 공개를 잘 안 보는 거 알지? 어? 공개를 잘 안 봐. 맞아, 얘 보게 전에 그거 빵 웃겨.
근데 존나 맛있다고 바닐라 라떼.
뭐야 이거?
그리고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. 여기 좀 잘 찾아왔다.
마요네즈 맛있거든?
영상인데? 맞아, 맞아. 일부러 영상으로 했어.
약간
봄날 거기는 완전 애진데
우리 완전 고립대로 가는 거지?
고립 들어가는 거.
아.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.
구름이 사기야. 네. 들어갑니다.
음, 냄새 좋아.
아!
아, 너무 이뻐. 잠깐만. 썸네일 각인데? 야, 벌써 노을 졌는데? 지금 짱 이뻐.
음.
저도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?
영상으로 찍어줄게요.
네.
대박, 이뻐, 이뻐. 음. 제 친구 너무 예쁘죠? <laughs>
우리도 가보자. 예쁘게 잘 나오네. 이제 그 사진 찍을래?
우와, 너무 예뻐.
야, 사십만 원 찍고 가자.
뭐야? 바닷가는 못 가는 거야? 아니, 물이 없어서. 무섭다. 너 들어가지 말자.
귀여워라.
들어가고 대박.
아니, 왜 화장을
조심해. 어. 야, 여기 근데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아! 오랜만에 일로 와봐.
한 요쯤? 아닌가? 맞나? 오늘은 존나 찌고 내일부터 존나 빼면 돼.
아니, 오늘은 적당히 먹어, 그냥.
아니, 오늘 적당이란 없어.
야, 이거 식탁을 치워볼.
드라이기 일단 여기 놓고. 너무 피곤하다니까.
안 뜨거워. 거의 다 했죠.
너무 예뻐.
나 이거
대박.
먹어라 얘들아.
난 고기.
난 거기 미쳤다. 맛있어? 개 맛있어?
음.
아, 정말 미쳤다. 음, 뭐.
또 맛 없어졌어.
너무 맛있어. 일단 먹자. 음.
일단 이거 와.
음. 와사비 맛있어. 음. 음.
음, 맛있다.
음.
파리 있어.
컵 닦아놓고 까먹었어.
아. 아 맞다, 우리 음료수도 화장 콜라. 파채가 있었구나. 나 파채 안 보여. 음. 조금면 되지 이러니까 수긍을 했어.
아, 내가 너도 좋아하는 것도 있어.
음.
완벽.
우리 다 같이 제주도 한 달살이 하고 싶다 이러면서.
싸울걸.
왜 저래?
아, 진짜 개웃기네. 싸울걸. 우와.
대박이지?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.
얘들아, 컵도 다 닦는다.
그럼 닦지 않아. 과자를 뜯어주세요. 내가 이거 할게 그럼. 뭐 한 거야? 뭐라고? 그래. 이거를 이렇게 쟤네가 이렇게 하려네.
나 저기 정리 좀 해준다.
아, 그냥 핥아 먹어.
이거 설거지 좀 해줄까?
이거 이렇게 부셔서.
여기다 버리는 걸까요? 이 사람들이 말이야.
야, 나 대박 잘하지?
야, 너 천재다.
짠! 맛있는 빙수, 냄비 빙수. 우와, 야, 진짜 잘 만들었어. 비주얼 장난 아님. 달진 않아, 바보 멍충아. 으유, 으유, 으유. 잘 먹겠습니다. 왕. 뿌샹뿌샹.
맛있을 것 같아. 근데 과자를 더 살 거 그랬나?
응.
너무 없다.
음.
저거 매세 넣을까? 넣어봐. 매세.
아, 아. 우와. 무슨 노래 부를까?
붉은색, 푸른색.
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
잘 부르네. 잘 부르네.
아, 진짜 잘 불러, 진짜로.
있잖아. 너만
아직 사랑하는 날 유도하고 있잖아. 매일 밤이면 전화하는 날.
아, 재밌어.
라떼니스타.
였어? 우리 거? 어찌 못했네. 이게 제일 빠른 거였네. 우리 열 시에 일어났는데.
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
와, 저기다.
안녕. 짠, 짠, 안녕.
이것도 매트야?
우리 이겼지롱. <laughs> 침대에서 자지롱.
되게 너네 뒤에 있잖아. 아니, 너네, 아, 잠깐만.
아, 아, 알았어.
이제 잘 수 있어.
아,